비범한 예지와 탁월한 용도로 과학기술 강국의 세력사를 펼쳐가시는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의 현명한 용도 밑에 그 어디에서나 과학기술 중시 기풍이 확고히 서고 첨단 돌파전이 힘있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나라의 과학기술 발전과 인재 육성을 위해서 끝없는 심혈과 노고를 바쳐가시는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의 불멸의 영도자옥은 과학기술 인재 양성의 최고 전당인 김책공업종합대학에도 뜨겁게 오려 있습니다. 기자와 만난 김책공업종합대학 혁명사적관 강사 오선희 동무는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김책공업종합대학의 교육자들에게 베풀어 주신 크나큰 사랑과 은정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이 말씀이 경의하는 청취자 동지께서 2013년 8월 어느 한 살림집 건설장에서 일꾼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바로 그날에 우리 김책공업종합대학 교육자 살림집 건설과 관련한 귀중한 가르치심을 주시었습니다. 경의하는 청취자 동지께서는 과학연구 성과를 보기 전에 과학자 기술자들을 먼저 보아야 하며 그들이 과학연구에 전심할 수 있게 모든 조건을 다 보장해 줘야 한다고 하시면서 풍치수려한 대동강 안에 우리 김책공업종합대학 교육자 살림집을 건설하도록 주셨습니다. 2014년 5월 20일 우리 대학 살림집 건설장을 찾아주신 경의하는 청취자 동지께서는 나라의 인재들을 육성하는 데 한생을 바쳐가고 있는 교육자들을 위해서는 아까울 것이 없다고 하시면서 앞으로 이런 살림집을 더 많이 건설해서 교원 연구사들에게 안겨주자는 것이 우리 당의 의도라고 뜨겁게 말씀하셨습니다. 몸소 여러 차례나 건설장에 나오시어 우리 교육자들이 생활에 사소한 불편이 없도록 세심한 가르치심을 주신 경의하는 청비서 동지의 이 뜨거운 사랑 속에 우리 김책공업종합대학 교육자 살림집이 훌륭히 일도서게 되었고 또 류니오 미래과학자 거리가 훌륭히 건설되게 되었습니다.
기회가 있을 때마다 대학의 강화 발전을 위한 귀중한 가르치심을 주신 경의하는 청비서 동지께서는 나라가 발전하려면 김책공업종합대학이 들고 일어나야 한다고, 자신께서는 언제나 김책공업종합대학을 중시하고 내세우고 있다고 뜨겁게 고무해 주시면서 대학이 나라의 맏아들 대학으로서의 역할을 훌륭히 수행하도록 크나큰 믿음을 거듭 안겨주셨습니다.
지금도 대학 창립 70돌을 맞이하던 그날의 감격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날 우리 대학을 찾아주신 경의하는 청비서 동지께서는 김책공업종합대학은 우리 당이 제일 믿고 내세워주는 대학 중의 대학이라는 최상의 평가를 안겨주시면서 우리 교원 용사들을 사랑의 한 품에 안아 영광의 기념사진을 찍어주셨습니다. 경의하는 청비서 동지께서는 어디 가보나 김책공업종합대학이 관여하지 않은 데가 없다고, 김책공업종합대학에서는 이에 대해서 응당한 궁지를 가져야 하며 자기가 걸어온 자랑찬 70년간의 발전 역사와 전통을 이어 과학기술이 붙대로 당중앙을 받들고 우리 혁명을 보호해야 할 때에 대한 귀중한 가르치심을 주셨습니다.
창립 70돌을 맞이하는 우리 대학을 찾아주셨던 그날로부터 반년도 안 되는 2019년 3월 10일 경의하는 청비서 동지께서는 우리 대학을 또다시 찾아주셨습니다. 최고인민회의 대의원 선거가 진행되는 뜻깊은 그날에 대학을 찾으신 경의하는 청비서 동지께서는 최고인민회의 대의원 후보자인 우리 대학 책임일꾼에게 투표하셨습니다. 그날 경의하는 청비서 동지께서는 대학 책임일꾼의 손을 꼭 잡으시고 한 가정에서도 맏자식을 위해서는 많은 품을 들이는데 나라의 맏아들 대학을 위해서 무엇을 아끼겠는가고 마음뿐이라고 하시면서 대학을 현대화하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다 풀어주셨습니다.
그는 경의하는 청비서 동지의 크나큰 사랑과 정은 그대로 대학 교직원 학생들이 첨단 돌파전에서 지칠 줄 모르는 힘과 지혜를 발휘하게 하는 원동력으로 됐다고 말했습니다. 인재와 과학기술을 주되는 전략적 자원으로 틀어쥐고 사회주의 건설에서 대비약을 일으켜 나가도록 정력적으로 이끌어주시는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의 숭고한 뜻을 높이 받들고 대학의 일꾼들과 교직원들은 과학교육 사업에서 뚜렷한 성과를 안아오기 위해 더욱 분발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을 이 혁명성이 강하고 높은 탐구 능력과 응용 능력을 지닌 창조형 인재, 붉은 과학자들로 키워내야 한다고 하신 경의하는 청비서동지 말씀을 높이 받들고 우리 학부에서는 일류급 대학, 연구용 대학 건설이 진행된 데 맞게 교육 구조를 혁신할 목표를 세우고 모든 사업이 이 과학기술과 경제 발전에서 핵심적 역할을 할 수 있는 특출한 인재, 실천 능력을 갖춘 이런 인재들을 더 많이 키워내는 대로 확고히 지향되고 있습니다.
지금 대학의 일꾼들과 교직원들은 당중앙위원회 제8기 제9차 전원회의 사상과 정신을 높이 받들고 전공 관련 과목들의 연구형 교수 방법, 연구형 학습 방법을 적극 받아들이는 것과 함께 교육 내용과 방법을 구체화, 다양화, 실용화해서 나라의 과학기술을 비약적으로 발전시키고 경제의 활성화와 인민생활 향상의 돌파구를 열어제끼는 데 적극 이바지할 드높은 열의에 넘쳐 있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후보위원이며 당중앙위원회 국제부장인 김성남 동지를 단장으로 하는 조선노동당 대표단이 베트남을 방문하기 위해서 25일 하노이에 도착했습니다. 비행장에서 베트남 공산당 중앙위원회 대외부 부부장과 베트남 주재 우리나라 림시대리 대사가 맞이했습니다. 이에 앞서 조선노동당 대표단은 중국 방문을 마치고 25일 성도를 출발했습니다. 대표단은 방문 기간 중국 공산당 역사전람관, 조례농업기술원을 비롯한 베이징과 사천성의 여러 곳을 참관했습니다. 조선노동당 대표단 단장으로 베트남을 방문하고 있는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후보위원이며 당중앙위원회 국제부장인 김성남 동지와 베트남 공산당 중앙위원회 비서국 비서이며 당중앙위원회 대외부장인 레호아이 쭝 동지 사이의 회담이 25일 하노이에서 진행됐습니다. 김성남 동지는 조선노동당의 대미 대족투쟁 노선과 정책에 대해서 언급하고 두 당 수뇌부들의 역사적 합의를 전면적으로 이행하여 친선협조 관계를 가일층 공고 발전시킬 때 대해서 강조했습니다. 레호아이 쭝 동지는 베트남과 조선 두 당 두 나라 사이의 관계는 사회주의 리념에 기초한 굳건한 관계라고 하면서 전통적인 베트남 조선 친선 관계를 승화 발전시켜 나갈 베트남 공산당과 정부, 인민의 확고부동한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회담에서 쌍방은 두 당 두 나라 사이의 정치적 유대를 확대 강화하며 여러 분야에서의 협력을 활성화하고 국제무대에서 긴밀히 지지연대하여 쌍무 관계를 새로운 높은 단계에 올려 세우기 위한 문제들을 토의하고 견해 일치를 보았습니다. 회담에는 우리 측에서 조선노동당 대표단 성원들, 베트남 주재 우리나라 림시대리 대사가, 상대 측에서 베트남 공산당 중앙위원회 대외부 부부장을 비롯한 당 대외부, 외무성 일꾼들이 참가했습니다. 이날 조선노동당 대표단은 베트남 공산당 중앙위원회가 마련한 환영연회에 초대됐습니다.
당중앙위원회 제8기 제9차 전원회의 결정 관철에 떨쳐나선 각지 일꾼들과 근로자들이 창조적 적극성과 적극적 열의를 발휘해서 생산 활성화의 동음을 높이 올리고 있습니다.
평양 3.16 전선종합공장의 일꾼들과 노동계급이 대중적 기술혁신 운동을 힘있게 벌리면서 인민경제 여러 부문에서 요구하는 각종 전선들을 제때 생산 보장하기 위한 투쟁에서 혁신을 창조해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공장에서 올해 그저 기술혁신 목표, 기술발전 목표를 원가를 최소한 줄이면서 제품의 질을 최대한 보장할 수 있게 여기 이런 데 중심을 두고 기술혁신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기술혁신 사업 진행에서 우리 일꾼들부터가 과학기술 보급망을 통한 이런 기술학습을 꾸준히 진행하고 또 실제 현장에서 제기되는 이런 기술적 문제를 풀기 위한 사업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술꾼들부터 시작해서 현장의 노동자들에 이르기까지 많은 이거 생산자 대중들이 기술혁신 운동에 많이 참가해서 1, 4분기에만도 이런 생산 과정에 제기되는 이런 기술적 문제를 풀기 위한 가치 있는 이런 좋은 안들이 많이 제기됐습니다. 우리는 앞으로도 이런 좋은 경험들을 적극 살려서 모든 종업원들이 다 참가하는 그런 대중적 기술혁신 운동을 더 활발히 벌려서 그것이 곧 생산 장소로 이루어지고 또 제품의 질을 더 높이 한 대로 이거 지향시키게끔 해나가고 있습니다.
강계 가방공장의 일꾼들과 종업원들은 새학년도 학생 가방 생산을 기한 전에 끝낸 기세를 늦추지 않고 더욱 분발해서 인민들의 수요에 따르는 가방 생산을 늘리고 있습니다.
재단으로부터 시작하여 완성에 이르는 모든 생산 공정들에서 검사를 엄격하게 하는 검사 체계를 철저히 세워 합격된 반제품만을 다음 공정에 옮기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생산자 대중의 창조 열의를 적극 발동하여 생산품의 질을 높일 수 있는 기술 혁신과 창의관을 내놓도록 하고 그에 대한 평가 사업도 따라 세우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 공정별, 작업반별 경쟁 열기가 높아지고 생산 실적이 부쩍 높아져 학생 가방 생산을 끝내고 지금은 인민들의 수요에 따르는 여러 가지 형태의 가방 생산을 다고치고 있습니다.
성도원 종합식료공장의 일꾼들과 종업원들은 세계적인 경쟁력을 가진 명제품, 명상품들을 더 많이 개발 생산하기 위해 서로의 창조적 지혜와 힘을 합쳐가며 적극 노력하고 있습니다.
식료품 낡은 것이라는 것을 명심하고 새 제품 개발조를 묶고 운영을 활발히 벌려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세계적인 식료품 생산 기술과 선진 과학 기술에 기초해 가지고선 새 제품을 만들어서 대중적인 합평위를 조직하고 합격품으로 만들기 위한 사업을 활발히 벌리고 있는데 올해만도 벌써 계획한 지표 중에서 5가지를 시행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제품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지금 현재 판매 단위들에서 제기되는 의견들에 귀를 기울이고 인민들이 지금 무엇을 요구하는가 이거를 잘 알고 대책하기 위한 사업, 원단위 기준을 정확히 지키면서도 원가를 조화시켜 제품의 질을 높여 생산량을 늘려서 인민경제계획을 시행하는 데 중점을 두고 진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화성 차바퀴 공장에서는 기술혁신 사업을 대중자재 사업으로 전환시키고 가치 있는 기술혁신안들을 생산에 제때에 받아들여서 지난 시기보다 제품의 질과 생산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매 작업반별로 착상함이라는 걸 나왔습니다. 그래서 착상함에다가 모든 종업원들이 자기 착상함들을 제기하게 되면 비상설과학기술 심의도입인을 내서 심의하고, 그다음에 이게 맞으면 이걸 공장 쪽인 사업으로 해갖고 도입시키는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좋은 안들이 많이 제기됐습니다. 지금 우리가 기술혁신해갖고 새로운 격막식 공정으로 옮기면서부터 생산량도 증대되고 또 차바퀴 질도 담보되고 있습니다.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의 탄생 112돌 경축 청년동맹 강연 강사 경연이 함경남도에서 진행됐습니다. 강연 강사 경연에는 각 도경연들에서 우수한 평가를 받은 강연 강사들이 참가했습니다. 경연은 강연활동에서 지난 시기의 형식주의의 낡은 틀을 결정적으로 털어버리고 청년 대중의 신구모를 내는 강연, 대중의 정신력을 발동시키는 강연의 본보기를 창조해서 그 경험을 일반화하는 데 목적을 두고 진행됐습니다. 경연은 청년동맹 강연 강사들이 책임성과 역할, 수준과 능력을 높이고 강연활동을 참신하게 진행해서 모든 청년들을 경애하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의 영도에 끝없이 충실하고 당의 위협수행에서 영웅성과 용감성을 남김없이 떨치는 참된 애국 청년으로 튼튼히 준비시키도록 하는 데서 중요한 계기로 됐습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이게 뭐야? 뭐 42도?
어디 보자. 어? 큰일 났구나. 빨리 해열제 먹여야겠어.
자, 해열제 두 알.
일 없을까? 우리는 반알인데.
아, 일 없어. 열을 떨고 자면 세게 먹어야 돼.
싫어, 싫어.
사랑하는 내 조국 땅에 풀 한 포기, 나무 한 그루, 모래 한 삽이라도 더 지켜낼 수만 있다면 설사 불행한 가정의 세대주라는 말을 들어도 좋고 헌 옷을 입고 죽을 먹어도 그저 좋기만 하겠습니다.
노동신문은 일면이 지방발전 20승 10정책 관철을 위한 투쟁에서 당중앙이 제시한 정책적 요구를 철저히 구현하자 이런 제목의 사설을 싣고 당의 지방발전 20승 10정책 관철을 위한 투쟁으로 온 나라가 끓고 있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이면이 수령결사옹리의 항로만을 나른 견실한 혁명전사 이런 제목으로 새조선의 첫 비행사이며 전쟁노병이었던 안성득 동지의 영웅적 위훈과 참된 삶에 대한 이야기를 싣고 조선노동당 대표단이 웬남을 방문하기 위해서 25일 하노이에 도착한 소식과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국제부장과 웬남공산당 중앙위원회 대외부장 사이의 회담이 진행된 소식, 그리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 탄생 112돌세 즈음하여 수도 평양에서 제33차 4월의 봄 친선예술축전이 진행되게 된다는 소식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3면에 모든 부문 모든 단위의 당 조직들이 과학기술 발전 계획을 당 사업 계획의 중요 항목으로 반영하고 당 지도를 강화할 때 대해서 쓴 기사와 새로운 발전 기준과 본보기를 창조하고 일반화하는 방법은 주체혁명의 새 시대에 창조된 새로운 사업 방법의 하나라는 데 대해서 쓴 기사를 비롯해서 여러 단위 당 조직들과 일꾼들의 사업을 소개한 기사들을 싣고 조선 건축가 동맹 창립 70돌 기념 보고회가 25일 인민문화궁전에서 진행된 소식과 러시아에 가는 대외경제상 윤종오 동지를 단장으로 하는 우리나라 정부 경제대표단이 26일 평양을 출발한 소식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3면이 한치의 땅 한 줌의 흙이 목숨보다 귀중한 줄 알아야 애국농민이 될 수 있다. 이런 표지 아래 한 주먹 한치의 땅을 열렬히 사랑하고 그를 위해 모든 것을 다 바친 전세대 애국자들의 고귀한 정신세계를 전하는 기사들과 누구나 선열들이 피로써 지켜낸 이 땅을 그 어떤 재보보다 더 귀중히 여기고 사회주의 대지를 늘려나가기 위해 모든 것을 다 바쳐가는 것처럼 진실하고 열렬한 애국은 없다는 것을 명심하고 이 땅의 한 주먹도 뜨겁게 사랑할 때 대해서 쓴 기사들을 싣고 보람찬 투쟁의 활모대인 소위의 간석지 건설장을 찾아서 쓴 기사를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5면이 3호 회전로 대보수를 성과적으로 끝낸 청진제강서 노동계급의 일본세를 소개한 기사를 비롯해서 소개 기사들과 방직공업 부문에서 상반년 1, 4분기 계획 완수자들이 연이어 배출된 소식을 싣고 농촌마을 원림녹화를 잘할 때 대해서 쓴 기사와 각지 농장들에서 농촌마을의 원림녹화 사업을 적극 진척시키고 있는 소식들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6면이 서로 덮고 이끄는 우리 시대 인간들의 참모습을 전하는 기사를 싣고 인종주의 왕국인 미국에서 감행된 인디안 살육만행을 폭로해서 쓴 기사와 지금으로부터 20여 년 전 약자들을 몰아내기 위한 항전의 불길이 고세차게 타번지어 항쟁의 도시로 불리었던 이라크의 팔루자가 미제살인귀들의 잔인한 반인륜 범죄로 말미암아 사람 못살 오염지대 폐허로 화한 데 대해서 쓴 글과 가자지대에서 계속되는 이스라엘의 살육만행 소식을 비롯한 국제 소식들을 편집했습니다. 민주조선은 일면이 새로운 지방발전의 핵 이런 제목의 글과 제3봄 친선예술축전이 진행되는 소식을 싣고 이동식 비상설 함경남도 자강도 추진위원회들에서 새로 일도서는 지방공업공장 운영을 위한 준비를 동시에 진행하고 있는 소식을 비롯한 경제 소식들을 전했습니다. 동지의 위대성을 전하는 기사, 개성시의 일꾼들과 근로자들, 청년학생들이 박연혁명 전적지를 연일 답사하고 있는 소식을 싣고 당정책 관철을 위해 헌신하는 인회의 대의원들을 서기한 기사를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3면이 앞구루 밀벌이 비배관리를 과학기술적으로 하고 있는 농업부문의 일꾼들과 근로자들을 서기한 기사들을 싣고 송중앙기관들에서 시군들에서의 염소목장 꾸리기를 적극 지원하고 있는 소식과 모든 부문과 단위에서 오리 농사를 잘 짓는 데 필요한 영농물자들을 제때에 충분히 보상할 데 대해서 쓴 기사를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3일이 새 보금자리를 알뜰히 꾸려가는 주인들 이런 제목으로 안변군 쓴 방문기를 비롯해서 여러 건의 기사를 싣고 국제 소식들과 중동 평화 파괴자들인 이스라엘의 대량 살육 범죄와 그를 적극 부추기는 미국의 책동을 단죄 규탄하는 국제적 여론이 날로 더욱 높아가고 있는 데 대해서 쓴 기사를 편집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중앙신문들에 실린 주요 내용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